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9월 15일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15장 1절에서 21절입니다. 이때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러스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여호와는 용사시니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시로다. 그가 바로의 병거와 그의 군대를 바다에 던지시니 최고의 지휘관들이 홍해에 잠겼고 깊은 물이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돌처럼 깊음 속에 가라앉았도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권능으로 영광을 나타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원수를 부수시니이다. 주께서 주의 큰 위엄으로 주를 거스르는 자를 덮으시니이다. 주께서 진노를 발하시니 그 진노가 그들을 지푸라기같이 사르니이다. 주의 콧김에 물이 쌓이되 파도가 언덕같이 일어서고 큰 물이 바다 가운데 엉기니이다. 원수가 말하기를 내가 뒤쫓아 따라잡아 탈취물을 나누리라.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내 욕망을 채우리라. 내가 내 칼을 빼리니 내 손이 그들을 멸하리라 하였으나 주께서 바람을 일으키심에 바다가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거센 물에 납같이 잠겼나이다. 여호와여, 신 중에 주와 같은 자가 누구니이까? 주와 같이 거룩함으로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위엄이 있으며 기이한 일을 행하는 자가 누구니이까? 주께서 오른손을 드신즉 땅이 그들을 삼켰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여러 나라가 듣고 떨며 블레셋 주민이 두려움에 잡히며 에돔 두령들이 놀라고 모압 영웅이 떨림에 잡히며 가나안 주민이 다 낙담하나이다. 놀람과 두려움이 그들에게 임하매 주의 팔이 크므로 그들이 돌같이 침묵하였사오니 여호와여, 주의 백성이 통과하기까지 곧 주께서 사신 백성이 통과하기까지였나이다. 주께서 백성을 인도하사 그들을 주의 기업의 산에 심으시리이다. 여호와여, 이는 주의 처소를 삼으시려고 예비하신 것이라. 주여, 이것이 주의 손으로 세우신 성소로소이다. 여호와께서 영원 무궁하도록 다스리시도다 하였더라. 바로의 말과 병거와 마병이 함께 바다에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바닷물을 그들 위에 되돌려 흐르게 하셨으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지나간지라. 아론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손에 소고를 잡음에 모든 여인도 그를 따라 나오며 소고를 잡고 춤추니 미리암이 그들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하였더라.
출애굽기 15장 1절에서 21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오늘부터 10월까지 출애굽기 15장에서 40장 말씀을 묵상합니다. 1장에서 14장은 올해 4월에 먼저 묵상하였지요. 출애굽기는 성경 제목 그대로 애굽에서 탈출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의 신들과 바로를 무너뜨리고 이스라엘을 해방시킨 것이죠. 애굽에서 해방된 이스라엘이 시내산에 이르고 이곳에서 율법을 수여받습니다. 율법은 십계명과 성막을 어떻게 만들 것인지에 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지요. 이 율법을 수여받음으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나라, 제사장 나라로 정체성을 확립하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세워지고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성막입니다. 성막은 이스라엘이 머무른 곳 중앙에 위치해 있으며 이스라엘이 이동하면 맨 앞에 위치에서 이동합니다. 이는 이스라엘의 중심에 언제나 여호와 하나님이 계시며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더불어 사는 백성임을 드러내는 것이지요. 이것이 출애굽기의 내용입니다. 이제 15장 이후의 역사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 왕 바로에게 10가지 심판을 내리자 애굽 왕 바로는 두 손 두 발 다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을 섬기라고 풀어주지요. 하지만 그것도 잠시, 바로는 다시 이스라엘 백성을 종으로 삼으려고 쫓아옵니다. 이스라엘은 이 바로를 따돌려야 합니다. 하지만 눈앞에 홍해가 놓여 있습니다. 앞에는 홍해가 놓여 있으며 뒤에는 살기를 품은 바로의 군대가 따라오고 있습니다. 진퇴양난입니다. 이스라엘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백성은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겠다고 하시면서 홍해를 가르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홍해를 모두 건넜고 뒤따르던 애굽 군대는 홍해에 수장되었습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고 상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졌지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이 역사를 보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경외하였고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습니다. 이 홍해가 갈라지는 역사를 통해 구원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찬양하는데요. 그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15장 1절에서 18절까지는 모세의 노래이며 19절에서 21절은 미리암과 여인들이 찬양한 것이지요. 그러니 15장을 읽고 묵상하실 때에는 홍해를 가르시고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역사를 상상하며 묵상하시면 깊이 묵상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이 모세의 노래는 이스라엘의 시 중에서 가장 중요한 시로 알려져 있으며 이스라엘의 노래와 찬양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 노래입니다. 1절에서 18절은 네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1절에서 10절로 애굽을 이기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며, 두 번째는 11절에서 13절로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을 노래합니다. 14절에서 16절은 주변에 끼치는 영향이며 17절에서 18절은 미래에 대한 기대입니다. 먼저 1절 중반절에 보면 내가로 시작하는데 여기서 내가는 모세입니다. 모세가 여호와를 송축합니다. 여호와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습니다. 말과 그 탄자는 애굽의 군대이죠. 이 역사를 통해 모세는 2절에서 3절에 하나님을 7가지로 고백합니다. 나의 힘이시고 나의 노래, 나의 구원, 나의 하나님, 내 아버지의 하나님, 용사, 그리고 여호와로 고백하며 노래하지요. 모세가 경험한 하나님은 힘과 구원자가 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지만 자신과 조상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권능의 하나님이지만 친밀한 아버지도 되십니다. 초월에 계시지만 모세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하시나요? 오늘 한번 나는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하고 있는지 생각해보고 할 수 있다면 카페 댓글에 한번 써보면 어떨까요? 모세는 4절에서 10절에 홍해를 가르시고 그 안에 애굽 군대를 수장시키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로의 병거와 군대를 홍해에 잠그시고 깊은 물이 그들을 덮쳤습니다. 그들은 돌처럼 깊음 속에 가라앉았습니다. 또한 여호와께서는 오른손으로 권능의 영광을 드러내셔서 원수를 무너뜨리셨습니다. 주의 위엄으로 주를 거스리는 모든 것을 무너뜨리셨습니다. 주의 진노는 대적을 지푸라기처럼 만드셨습니다. 주의 콧김에 물이 쌓이고 파도가 언덕같이 되고 큰 물이 바다 가운데 일어납니다. 원수들이 이스라엘을 잡아 다시 불을 쌓고자 달려들었으나 주께서 바람을 일으키셔서 그들을 거센 물에 납같이 잠기게 하셨습니다. 신중에 누가 이와 같은 분이 있을까요? 누가 이런 능력과 위엄이 있겠습니까? 주께서 오른손으로 드셔서 그들을 삼키셨습니다. 이런 놀라운 역사를 행하신 하나님을 향해서 모세는 11절에서 13절에 이 세상 어느 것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이라고 노래하지요. 11절에서 13절을 새 번역으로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잘 읽는 것만으로도 은혜가 됩니다. 주님, 신들 가운데서 주님과 같은 분이 어디 있겠습니까? 주님과 같이 거룩하시며 영광스러우시며 찬양을 받을 위엄이 있으시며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시는 그런 분이 어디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오른팔을 내어 미시니 땅이 대적을 삼켜버렸습니다. 주님께서 한결같은 사랑으로 손수 구원하신 이 백성을 이끌어 주시고 주님의 손으로 그들을 주님의 거룩한 처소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이런 능력의 하나님, 권능의 하나님입니다. 그가 노를 한번 발하시면 천지가 진동하며 만물이 두려워 떨 것입니다. 이 권능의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신 이가 우리들이니 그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진심으로 신뢰하며 사랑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14절에서 16절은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으로 인하여 여러 나라가 두려워 떠는 것을 묘사합니다. 블레셋 주민, 에돔의 두령들, 모압의 영웅, 가나안 주민들이 다 낙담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크시니 그들을 돌같이 침묵하게 만들었던 것이죠. 흥미로운 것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으로 가려면 에돔, 모압, 가나안 이렇게 들어가야 하는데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길목에 있는 족속들이 벌써 두려워 떨고 있는 것이죠. 싸우기도 전에, 전쟁하기도 전에 두려워 떨면 이미 승리는 끝난 것입니다. 승리는 이스라엘의 것입니다. 17절에서 18절은 홍해를 가르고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미래를 준비하고 계심을 노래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데려다가 하나님의 소유인 산에 심으실 것입니다. 이 산이 주님께서 임재하려고 만드신 곳입니다. 이곳은 주께서 손수 만드신 성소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영원토록 다스릴 것입니다. 라고 노래하지요. 여기서 하나님의 소유인 곳은 가나안 땅, 예루살렘, 시온산의 성전입니다. 지난주에 설교에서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은 성전에서 그들과 함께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이것이 제사장 나라의 중요한 의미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통해 하나님이 계시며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길 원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소망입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을 치심으로 이스라엘을 살리신 것은 단순히 이스라엘 한 민족을 살리심을 넘어서 온 인류 회복을 위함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을 회복하고 살리심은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며 깨어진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다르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이 구원은 나만을 위한 구원이 아니지요. 이 구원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땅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며 깨진 세상을 치유하며 다시 임할 하나님 나라를 알려주라고 구원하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권능과 위엄을 찬양할 때 그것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그 권능과 위엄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소망하고 기대하시는지까지 생각하며 찬양하는 것입니다. 19절에서 21절은 모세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여인들과 함께 부른 노래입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도다. 이 노래는 모세와 백성들이 부른 1절에서 18절의 노래를 부른 뒤에 답가 형식으로 부른 노래일 것입니다. 미리암과 여인들이 부른 노래는 모세가 부른 찬양을 확증하며 출애굽 이야기의 종지부를 찍고 있습니다.
모세가 노래한 하나님이 지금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입니다. 모세의 노래 2절에 보시면 나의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찬양하는데요. 이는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신 하나님이 자신이 믿고 있는 지금 역사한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우리도 동일하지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시며 출애굽의 후편 역사를 이끌고 계십니다. 그러니 우리를 통해 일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약속을 이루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오늘 하루도 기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하겠습니다. 아멘.